안녕하세요. 전라남도 순천시 낙안읍성 군교에 위치하는 풍경소리다육 농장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가 블랙 주얼리예요. 근데 손님께서 어, 이십일 년, 이십 년 십일월 팔일, 이십일 년 시월 육일 이렇게 두 번 분갈이를 하셨고, 어, 애가 계속 쪼그라들면서 안 좋다고 한번 봐달라고 해서 가지고 오셨거든요. 그러면 한번 흙에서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원인인지. 이 아이 블랙주얼리 정말 몸 거하했던 아이고요. 이 블랙 주얼리가 몸값이 거하니까 대신 다른 아이가 이 아이로 둔갑을 해서 비싼 가격에 유통이 됐었죠. 한때는. 이 아이 블랙주얼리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어, 흙 깊숙이 파고 들어가지는 못한 것 같아요. 이러면서 원래 묵은둥이들이 이렇게 제각기 뿌리를 내리면서 한 몸으로 나오긴 했지만 나중에 시간이 흐르면 또 다 이렇게 뿌리가 내리면서 제각기 제 몸이 되기도 하죠. 자, 뿌리가, 음, 깊숙이 파고 들어가지 못하면서 이 아이가 활착을 못한 것 같아요. 잔뿌리도 없고요. 음, 뿌리들도 뚝뚝 끊어지고 그러면서, 음, 이 아이가 못 큰, 못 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살려고 이 뿌리의 기능이 제대로 못하니까 이 아이들도 살려고 이제 자기의 몸에서 이렇게 뿌리를 내리면서 살아온 것 같아요. 그러면 뿌리를 한번 봐볼까요? 이 아이는 분리가 됐고요. 약간의 깍지도 보이기도 하네요. 심한 건 아니고요. 살짝.
음, 약간 이렇게 막지도 않고요. 뿌리의 기능이 안 되니까 이 아이들이 음, 죽어가고 있었던 것 같아요. 뿌리가 제 기능을 못하니까. 아깝지만 다 살리기 위해서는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음, 조금씩 조금씩 죽어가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이게 바로 나타나진 않고요. 죽기까지는, 이 아이가 죽기까지는 그래도 일, 이 년은 걸려요. 근데 어떨 때 보면은 순간 가버리기도 해요. 잘 크다가 얘가 왜 가지? 근데 잘 큰 게 실은 아니었거든요. 어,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에 의해 세균일 수도 있고, 뭐 이제 좀 전에 약간의 깍지는 있었는데 깍지 때문에 죽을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이 아이를, 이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는 목대를 확실하게 이렇게 맑음, 맑음이 나올 때까지, 여기는 좀 어두웠잖아요. 이렇게 해서 방금 잘라낸 거거든요. 저 조금 더 맑으면 좋은데 이 정도까지만이라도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이제 저럴 때에는 음, 말려가지고 이제 다시 새 뿌리를 내려야죠. 이 아이도 한번 잘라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이 아이는, 음, 이 아이도 목대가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음, 오랫동안 블랙 주얼리가 정말 예쁘거든요. 이 아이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맑은 색이 나올 때까지 조금 애매해요. 깨끗한 편은 아니거든요. 좀 더 맑게 나와야 되는데 이럴 때에는 이렇게 이제 다 자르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 말려놨다가 그냥 이제 새 흙에 꽂아 놓으면 뿌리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들은 살겠죠. 블랙주얼리 정말 이쁜 아이인데 한 몸 한 몸 해체가 되네요. 그래도 어느 순간 죽고 없는 것보다는 이렇게 살아있는 게 더 나으니까.
음. 음. 이렇게 해서 블랙주얼리가 모두 둘, 넷, 여섯, 여덟 개나 나왔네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뿌리 발근제, 아무래도 상처가 났으니까 사람한테는 후시딘 역할을 해주는, 해주면서 뿌리도 빨리 나오게 하는 역할을 하죠. 뿌리 발근제 발라주고요. 아무래도 우리도 후시딘 발라주면 빨리 낫잖아요. 그거하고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후시딘을 발라주, 후시딘을 발라주셔도 돼요. 그 우리 사람들 사용하는 그 분말 후시딘, 그걸 발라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일주일 정도 말렸다가 다시 흙에다 꽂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아이 블랙주얼리인데요. 제가 어, 그 번식시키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블랙주얼리 정말 고급종인데 가격은 예전보다는 조금 더 많이 착해지긴 했거든요. 근데 사라보니 슈퍼클론하고 많이들 헷갈리시는데 블랙주얼리가 훨씬 더 고급스럽고 더 예뻐요. 제가 키우고 있는 블랙주얼리 예쁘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자 주세요. 여기는 낙안풍경소리다육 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